안녕하세요, 브릭피커입니다. 오늘은 76206 아이언맨 피규어 제품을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59,900원이고요. 자, 다 완성을 해봤는데요. 아이언맨 피규어 제품부터 보면 전체적인 모습은 되게 잘 나온 것 같고요. 이 조립 방법도 정말 재밌어서 저도 정말 재밌게 조립한 제품입니다. 자, 다리 위 쪽부터 보시면 이렇게 많이 쓰이는 부분이 하나씩은 있는데 이런 것도 만드는데 좀 반복되는 부분이 있어서 정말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아이언맨 마크 43을 바탕으로 한 제품인데요. 정말 기믹도 몇 가지 있고 그냥 정말 그럭저럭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관절 가동을 보시면은, 자, 일단은 무릎 부분에 있는 이 무릎 관절이 움직입니다. 작년부터 움직이게 된 것이죠. 이제 무릎이 잘 움직이고요. 발 부분 관절도 이렇게 조금씩은 움직이지만 거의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는 건 아니지만 옆으로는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의 안 움직인다고 봐도 될 정도라고 할까요? 어쨌든 이 허벅지 부분 관절도 이렇게 앞뒤로 잘 움직이고요. 자, 이제 팔 부분을 보시면은 이 팔, 여기 있는 팔을 감싸고 있어서 어깨가 이쪽을 떼어주시면 이제 팔 관절을 좀 더 잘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잘 가동이 되고요. 이 팔꿈치 관절 역시 움직이게 해놨지만 그렇게 잘 움직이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손도 움직입니다. 그리고 손가락이 4개인데요, 여러분. 이게 참 5개를 표현하기 어려워서인지 4개로 해놨지만 별로 막 나쁘진 않고요. 대신 이 어깨 파츠를 끼워 넣으면 좀 가동이 불편하다는 점은 이 단점이죠, 이제. 반대편도 역시 이렇게 어깨 이 파츠가 있으면 좀 가동은 불편한 건 마찬가지고요. 잘 움직이고 역시 손가락도 움직입니다. 자, 손을 보시면은 이렇게 리펄서건, 아이언맨의 리펄서건을 표현한 피스가 양쪽에 박혀 있고요. 자, 이제 전체적인 몸통을 보시면은 전체적인 몸통을 보시면 색깔은 잘 나타내었고요. 옆에까지 이렇게 허전한 부분이 없게 잘 표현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옆에도 이렇게 잘 살을 표현했고요. 이렇게 스티커는 좀 많이 사용이 되었는데 각각 이렇게 스티커 사용된 부분이 몇 군데 있습니다.
자, 뒤에를 보시면은 뒤에 역시 잘 나왔고요. 이제 여기 기믹이 하나 있죠. 이 부분이 그냥 등으로 보이지만 사실 또 이렇게 열린다는 점과 안에까지 이렇게 프린팅은 아니지만 스티커로 잘 나타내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열리는 걸 보면 나는 아이언맨이 날는 걸 표현을 할 때 잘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그리고 뒤에 이런 거가 왜 있냐면 아이언맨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아크 원자로입니다. 아크 원자로가 이 아이언맨 딱 가슴 이쪽에 딱 있는 아크 원자로잖아요. 이 아크 원자로가 실제로 빛이 납니다. 자, 이게 어떻게 되냐? 자, 이렇게 라이트 브릭을 사용하여 안에다가 파란색 피스를 하나 더 넣어 빛을 내는 거입니다. 그리고 이걸 어떻게 끼냐? 그냥 껴집니다. 자, 아이언맨의 헬멧을 보면 많은 분들이 아쉬워했던 헬멧인데요. 박스 아트를 보면 오해할 만하게 충분한데요. 사실상 이 헬멧도 나쁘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옛날 헬멧이 더 좋다고 하지만 저는 이 헬멧도 나쁘지 않고 더 약간 더 조립 방법도 쉬울 것 같네요. 이런 부분 하나씩 다 잘 표현했고요. 얼굴, 목도 이렇게 가동이 됩니다. 역시 많은 가동이 되는 거니까 또 이제 포즈를 많이 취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고요. 아이언맨의 랜딩 장면을 표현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아이언맨을 상징하는 장면, 이렇게 날는 모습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전시의 좋은 점, 이 아이언맨 표지판이 하나 있는데요. 마크 43 그리고 다양한 설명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아이언맨 피규어 제품을 리뷰를 해봤는데요. 이제 지금까지 제가 쓰던 자료들이 모두 날아가는 바람에 제가 사용하는 기기를 바꿨더니 조금 약간 아직은 전에 쓰던 거랑 다르다 보니까 제가 좀 리뷰를 미숙하게 하는 장면이 몇 장면 보였죠. 그 장면은 정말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이제 좀 적응을 해야 하니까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아이언맨 제품을 리뷰를 해봤는데요. 이 역시 마블 제품들 중에서는 아이언맨 제품이 정말 많이 나오는데요. 이번 제품은 정말 잘 나온 것 같고, 이제 좀 단점이라고 하면 이게 조금 잘 부서진다고 해야 할까요? 조금 부실한 점도 있지만 정말 나머지 점은 다 괜찮았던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많은 포즈를 취할 수도 있고, 이 무릎 관절은 이제 완전 중요한 게 되어버렸죠? <laughs> 이제 당연한 게 되어버렸고, 이 다 헬멧은 나쁘진 않지만 이 헬멧이 아쉽다고 하신 분들이 많은데 그런 점은 다 이런 기믹들이 막아주는 것 같은데, 제가 원하는 건 좀 더 기믹을 넣어줬으면 좋겠고요. 그래도 나머지 점은 다 괜찮고 아이언맨 팬들 분이라면 다 진짜 꼭 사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리뷰로 돌아오는 브릭파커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바이!